안녕하세요, 란쟁이티비입니다. 오늘은 일요일입니다. 오늘도 어머님과 함께 어, 산행하기 위해서 좀 나섰고요. 엄마 인사 한번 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가 반가.
반가 반가. 오늘은 어제는 좋은 꿈 꾸셨어요?
어제는 이상한 꿈 꿨는지 모르겠다.
<laughs> 아니, 좋은 꿈 꿨냐고 했더니 이상한 꿈 꿨다고 하시면 어떡한데?
<laughs> 응. 뭔가 만날란가.
어떤 꿈 꾸셨는데?
여기서는 말 얘기 못해요.
아, 그, 아, 아, 여기서는 말 못하는 거예요?
응.
<laughs> 우선은 아유, 오늘도 그래도 재밌게 아들하고 재밌게 산행 해야죠.
와야지. 화이팅!
어, 화이팅 화이팅. 아, 이따 여기 구독자님한테 또 따로 인사 한번 하시고.
구독자 여러분 사랑합니다.
네, 사랑합니다. 자, 그럼 산재에서 뵙겠습니다. 산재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 분홍색 차선으로 주행하세요. 익산 장수고속도로 진입입니다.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여기가 제일 멋있어. 이쪽이 이제 안 보이네. 예, 산재 도착했습니다. 엄마. 예, 예.
안녕하세요.
오늘도 어, 좋은 개체를 만날지 모르겠지만 오늘도 어머니하고 같이 산행을 하면서 어, 좀 즐겁게 같이 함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난초 산행이지만 어, 좋은 난초를 만날 수도 있고 못 만날 수도 있어요. 개척 산행이라서 하, 오늘도 한번 열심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엄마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자, 좋은 개체 만나면 또 영상 이어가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역시 경상도는 저렇게 난초가 많아요. 어, 초입 들어와서 몇 개의 난초를 봤고요. 음, 근데 뭐 아직 한 십 분 정도 된 것 같은데 난초 군락지를 못 찾았습니다. 군락지를 찾아야 되는데 어제는 제가 어, 충청도를 하면서 물론 어, 두아밭, 두아가 나왔던 산지를 가면서 이제 좋은 입변 하나를 모셔오긴 했는데 아, 정말 힘들게 탔습니다. 난초가 그렇게 분포도가 많지 않아요, 충청도는. 근데 이쪽은 벌써 어, 그래도 어, 난초가 좀 많이 덜어 보여요, 이 경상도는. 근데 이제 이런 데서 이제 생강근 자리를 찾아야 되는데 어, 생강근 자리에서 의외의 어, 무늬종이라든지 뭐 입변이라든지 어, 그런 개체들이 찾을 수 있기 때문에 어, 생강촉을 한번 잘 찾아봐야 됩니다. 아, 이건 생강촉일까요? 한 촉짜리?
지금 난초가 이제 좀 덜어 보이긴 하는데 잎은 좋네요. 아, 쫙 뻗어, 입엽성으로 아주 쫙 뻗어가지고 아, 잎은 좋습니다. 네, 특별한 예가 없네요. 아, 여기도 있고 지금 여기도 있고 앞에 어, 이 주변으로 생강근들이 좀 보이는 것 같습니다. 저쪽에도 보면은 물병을 역시 여기 이쪽은 경상도는 많은 분들이 다니기 때문에 어, 제가 물병 주스러 가야 되겠네 또. 우선은 좀 내려가 볼게요. 많은 분들이 타신 흔적이에요, 저게 다. 근데 여기 보면 저쪽에도 난초가 있는데 이미 저런 것들은 이미 다 보고 가신 거죠. 다 보고 가신 거고. 네, 여기서 안 보신 게 있는지 그걸 한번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좋은 개체 만나면은 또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 앞에 있는 쓰레기, 물병 쓰레기 있는 쪽으로 가서 저 쓰레기는 주워갈게요. 감사합니다. 쓰레기 하나 지금 짜부시켜서 가방에 넣습니다. 예전에는 저도 산을 타면서 이제 배고프면 빵도 먹고 빵 쪼가리도 하고 그 산에 이렇게 하고 했었는데, 지금은 저도 이제 많이 이제 반성을 했어요. 이제 반성을 하고 이 산에 다니면서 이런 물병 이런 것도 다 수거를 해갑니다. 그리고 남들이 어, 드시고 간 예, 그런 물병도 웬만하면 제가 빈 물병이라면 주워서 가져가요. 그리고 어떤 분들은 뭐 난초를 왜 캐느냐, 뭐 멸종시키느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계세요. 난초 산행하시는 분들한테. 네, 어, 물론 제가 예전에는 난초를 초반, 초, 초창기 때는 어, 난초 공부 좀 하려고 좀 더 산채한 적은 있습니다. 산채한 적이 있는데 아주 정말 좋은 입변 아니나 어, 무늬종 아니면 웬만하면 이제 어, 채란을 하지 않아요. 어, 그 난초를 집으로 산채해서 집으로 가져가도 음, 발전 가능성이 없는 난초들은 이제는 산채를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많은 어, 한번 산행을 오더라도, 멀리 산행을 오더라도 저는 많은 양의 난초를 산채를 하지 않아요. 확실히 무늬종 들어가 있는 거나 어, 뭐 입변, 좋은 입변이나 뭐 환엽 뭐 그 정도만 산채를 하는데, 그래서 꽁탕인 경우가 더 많습니다. 제가 난초 산행을 다녀도, 이 경상도를 다녀도 운이 좋아야 어, 뭐 열 번 정도 오면 한두 번 정도 좋은 걸 만날까요? 어, 그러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많은 그 산책을 하지는 않는 편이라. 그리고 어, 어차피 산에서 이 자생지에서 좋은 종자들이 어, 추위에 그리고 이렇게 고사가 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산채를 다니시는, 전문으로 산채를 다니시는 분들께 정말 좋은 난초들이 나왔으면 어, 하는 바람이 있어요. 그분들이 어, 정말 좋은 종자들이 나와서 그분들이 산책할 때 어, 그런 산책의 기쁨도 느끼시고 그랬으면 합니다. 왜 그러냐면 이 산책가 산행이 난초 산행이든 어떤 사-, 산행이든 다 똑같겠죠. 산행이 정말 쉽진 않습니다. 아시, 산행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산행이 정말 어렵기 때문에 어, 그렇게 힘들게 고생해서 좋은 난초 만나신 그 자체를 저는 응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좋은 난초가 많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음, 이쪽에서 이제 생강근들이 좀 뿌려진 자리가 한 군데 있었는데, 어, 지금 잎들 형태를 보니까 거의 고만고만한 그런 잎들만 나오기 때문에, 어, 더 이제 상부 쪽으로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상부 쪽으로 올라가면서, 어, 좋은 개체가 나와 있으면, 어, 한번 영상에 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까지는 영상에 담을 만한 난초가 안 보였어요. 영상에 담을 만한 난초가 안 보였기 때문에, 어, 분위기는 좋습니다. 분위기는 좋은데, 음, 어, 영상에 담을 게 없네요. 아, 근데 이제, 어, 대주도 섞여 있고, 간혹 섞여 있고 생강 위주가 아니기 때문에, 어, 이쪽은 다른 분들이 많이 보신 것 같습니다. 어, 다른 곳으로 한번 이동할게요. 또 이제 생자리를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이 앞에, 어, 난초 산행하다 보니까 이제 햇빛이 잘 드는 쪽이고요. 어, 난초는 많이 보이는데 생강 자체들이 생강근, 새로 시작하는 생강근이 안 보이네요. 아, 요거는 햇빛 장애로 보여지네요. 예, 좀 부자연스럽죠? 호반이 있는데 이건 햇빛 장애, 햇빛 장애로 보여지고요. 다른 잎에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햇빛 장애입니다. 아, 난초는 더러 보이는데 이게 다 숨어 있어 가지고 생강근을 찾아야 됩니다. 왜? 대주들은 거의 많은 애라님 분들이 보고 지나갔기 때문에 근데 생강근이 잘 안 보이네. 암만 찾아도 생강근이 잘 안 보여요. 자, 좀 더 탐란해보고 좋은 개체 만나면 영상 담을게요. 요거는 햇빛 장애로 보시면 돼요. 자, 감사합니다. 아, 산행하다 두 번째 변이종이네요. 서반인입니다. 서반. 서산반 같기도 하고요. 서반이 좋네요. 배골로 반이 많이 들어있고요. 서산반 같은 느낌이 있지만, 아, 서반 하나 보여줍니다. 아유, 근데 정말 생강근 보기 어렵네요. 이것도 생강촉은 아니고, 어, 두 촉짜리 되는 쪽에서 하나 녹았어요. 자, 다음 산행, 아니, 더 좋은 개체 만나면 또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 하우스랑 경매가 다 보이죠. 다 저렇게까지 갔어.
이제 산행을 한 시간 반 정도 어, 산행을 한 것 같고요. 아, 생강근 위주로 사, 난초를 찾아야 되는데 생강근보다는 어, 대주 위주가 많고 이 산지는 어, 생강근은 그렇게 많이 못 봤어요. 많이 못 보고 어, 이제 이쪽 자리에서 어, 생강근이 나올 만한 자리 거기를 찾았는데 한 군데를 어, 거기는 역시 어, 많은 분들이 다녀가 가지고 그 자리는 뭔가 나온 자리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어, 물병이 너무 많아서 그거를 다 주지는 못했고 어, 몇 개만 좀 주워 왔고요. 아, 그래서 그쪽 자리는 나중에 한번 이쪽을 다시 탐란할 때 또 한번 다녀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제 잎들이 다양하게 변화가 있어서 이쪽 조금 잎이 어, 입엽성에 새엽도 있고 그 다음에 환엽도 있고 환엽성 변도 있고 그래가지고. 예! 뭐 나왔어? 아, 그래요? 아, 알았어요. 제 어머님이 뭐 하나 찾으신 것 같습니다. 그럼 그쪽으로 가서 한번 변, 어머님이 찾으셨다면은 색감이 화려하거나 조금 단엽성의 변이거나 뭐 그런 입변 그런 개체들일 텐데 어, 한번 가서 열심히 보도록 할게요. 생강근이라면 변이종이 나왔을 것 같습니다. 한번 볼게요. 아, 산행하기가 쉽지 않아요. 아, 아, 와, 아유 힘들어 힘들어. 아유 힘들어. 어, 뭐예요? 뭐 나왔어요? 문희종? 어디에 있어요? 그래도 뭐가 하나 나온 것 같긴 나왔나 보네. 무슨 변이 종류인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에. <laughs> 귀신이네요, 귀신. 아, 난초하시는 분들은 이거를 귀신이라고 합니다. 아이고, 문희종은 문희종인데 <laughs> 유령이라는 변이종이죠. 한숨만 나오네요. 유령입니다. 아, 아주 노랗고 아주 그렇죠? <laughs> 지금 잎이 타들어가고 있어요. 어, 이런 유령 같은, 이게 유령이라고 하는데 난초하시는 분들은 뭐 처녀귀신이라고도 하고, 어, 유령은 자체적으로 어, 광합성을 못하기 때문에 이 끝이 이렇게 탑니다. 타 들어가요. 그래서 문희종은 변이종은 맞고, 어, 변이종은 맞, 맞는데, 어, 이거를 어, 산채해서 집으로 가져간다 해도 죽습니다. 죽어요. 안 죽이고 살린다 해도 키우기가 어렵습니다. 정말 어려워요. 근데 이거는, 아, 이것도 타는 서반인가 한번 볼까요? 아이, 병반인가. 유령 나오는 주변에 무늬종이 나올 수 있거든요. 근데 이것도 잎 끝이 다 탔어요. 근데 이것도 잎 끝, 어, 이거는 치마잎도 탔고 이 끝마다 다 탔네요. 예, 냉해 입어서 그런 건 아닌 것 같은데, 음, 애매합니다. 애매하고 그나마 생강끈인데 잎은 요게 좋네요. <laughs> 편의점은 편의점인데, 와, 처녀 귀신을 다 보네 오랜만에. 이런 유령이 나왔다는 자리는 일 차적으로 난초가 변이가 일어났다는 것, 일, 변이가 일어났죠. 변이가 일어나서 이렇게, 어, 유령이 나온 건데, 어, 아쉽지만 저거는 그냥 영상만 담습니다. 영상만 담고 이 자리에, 어, 유령이 나온 자리, 이 주변, 이, 어, 일 차적인 변이, 변이가 나왔긴 했어도, 어, 무늬가 확실하지 않다면 저건 놔두고 가야 됩니다. 다른 그 난초들도요. 어, 이거는 애매하네요. 무늬가 병인가 애매하네요. 무늬는 아닙니다. 무늬는 아닌 것 같고 패스 패스. 그래도 <laughs> 웃음밖에 안 나오지만 변이종은 변이종입니다. 자, 다음 산지로 또 이동하도록 할게요. 다음, 어, 좋은 개체 나오면 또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드실 땐 시원했지요? 드실 땐 시원했지요? 에이, 여기 앉아가지고 엉덩이 파놓고 이렇게 놓고 가셨네. 와, 씨. 이러지 맙시다. 난초는 안 보이고 이런 것만 보이네요. 에이씨, 똥산. 아휴, 이제 오늘은 여기서 하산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좋은 게 안 나옵니다. 다음에 또 산행 영상을 이어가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